자, 이것도 약간 어려운 사연인데 요거는 홍프로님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대치동 부근에 사는 중1 아들입니다. 아들은 태어나서 현재까지 국영수 등 공부하는 학원을 한 번도 전혀 다닌 적이 없어요. 머리는 좋아서 교육청 수과학 영재 합격했고요. 초등 교내 수학 경시대회 2등도 했었어요. 중학 수학 선행 나가는 친구들도 세네 개씩 틀리던 초6 학교 수학 시험을 아들은 사교육 없이 100점 맞아오곤 했지요. 그런데 중1 되니 사춘기가 오면서 선행은 고사하고 예습도 전혀 안 하고 띵가띵가 행복하게 놉니다. 학교 다녀오면 가방 벗어 던지고 간식 먹고 핸드폰 게임하고는 피곤하다고 <laughs> 낮잠을 4시간 5시간을 자버려요.
내 사실은 낮잠이 아니라 그냥 잠이지 뭐.
덕분에 키는 코로나 기간 동안 15cm나 컸어요.
와, 부럽다.
하루에 4끼 먹어요.
야, 네 끼, 아니 네 끼밖에 안 먹는데 15cm 키워도 이거 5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이럴 때가 있습니다.
어?
네. 제가 너무 답답해서 대치동 수학학원 24군데 전화해서 <laughs> 물어봤는데 제 아이처럼 현행 수학에 머무는 아이는 개별 진도 학원이 아니면 받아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판서식 학원에서는 내년 중2 1 수학을 배우고 싶으면 초등 5학년 학생들과 같이 수업을 받으라고 하네요. 느낌표 꽝꽝. 과외나 개별 지도 학원이라도 가자고 설득해봤으나 아이는 싫다고 해요. 자기 반에서 학원을 한 개도 안 다니는 아이는 본인밖에 없다고 애들이 다 부러워한대요.
반전이네. 학원 안 다니는 나밖에 없어.
아,
왜 나 학원 안 보내줘? 이게 아니라 다 부러워해, 엄마.
다 부러워.
어머님이 심정이 나와요. 아, 미칠 것 여기까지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제 아이처럼 중학교 때 내리 놀다가 고등학교 가서 정신 차리고 입시에 성공한 애가 요즘 있을까요? 차라리 이제라도 탈대치 지방으로 전학 가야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사연 제목은 말 안 했네요. 청정원 부인님께서 12월 8일 날 남겨주셨고요. 강남구 중1 놀아제끼는 미친 아들 어찌해야 되나요? 라고. <laughs> 예, 미친 아들이라고 <laughs> 직접 좀 해주셨습니다.
제목을 정정하겠습니다. 중1 때 공부에 올인하는 게 사실은 미친 겁니다. 전 세계적 관점으로 보면은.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좀 그게 이제 바뀐 거죠.
우리나라에서 이제
중1 때 노는 아이들이 정상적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예, 예.
이게 정상이죠. 이게 미친 게 아니라.
네.
예, 월드와이드 기준으로는 이게 정상인데 어쨌든 사연은 지금 대치동인데 좀 특이한 게 학원을 안 다녔대요.
네.
중학교 1학년이고요.
이런 아이들이 종종 있습니다. 네. 만나보면.
어머니 보시기에 머리는 조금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뭐 교육청에서 수학과학 영재원도 선발이 된 적도 있고 초등학교 때 이제 학교 전체 2등 수학경시대회에서 한 적도 있고 뭐 사교육 받은 애들의 뭐 수학 성적은 밀리지 않더라 이런 얘기 해주셨고 그러나 중학교 1학년에 뭐 사춘기 때문인지 원래 이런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행복하게 놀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전 이 글 보면서 아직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 같아. 저희도 이렇게 살았잖아, 중학교 때.
솔직히 말하면 저희는 중1 때 ABCD를 배웠죠.
예. 예. 뭐 학원 좀 다니고 저도 맨날 자고 놀고 엄마 없을 때 게임하고 뭐 그랬던 것 같아요. 이 아주 행복하게 낮잠 4-5시간 자는 것도 사실 힘들지 않습니까? 예, 2시간 이상 잘 못 자는데.
근데 이때는 키가 클 때는 잠도 많이 오고 합니다.
맞아요.
이렇게. 예.
배고프고 잠도 많이 오고 그래요.
예.
근데 이때 안 재우고 공부시키는 게 사실은 이게 발육적으로 맞나 싶어요.
그래서
그렇지.
국영수 학원 다닌 적도 없고 선행도 안 했으니까 지금 진도 안 맞아서 학원도 못 다니는, 수학학원도 24군데나 전화를 해봤대요.
일단 뭐 15cm 키를 얻었으니까 일단 뭐 얻을 건 다 얻으셨대요. 일단 1cm 중학교 때는.
네. 그래서 질문은 그냥 얘 고등학교 가서 정신 차리면 그래도 좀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도 해주셨고, 그냥 대치동에서 나와야 되느냐, 어차피 내신 망할 것 같은데 나와야 되느냐 이런 생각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사연 속의 이 아이 어떻게 우리가 일단 어떻게 바라야 됩니까? 어머님은 지금 미친 아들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근데 뭐 정상인 것 같고요. 좀 뭐 크게 아이가 뭐
아니 지금 정상이라고요? 맨날 4-5시간 처 자고 키만 키우고 있는데 이러다 2m 되는 거 아닙니까?
어쨌든 4-5시간 자고 4끼 먹는 결과가 있긴 하잖아요. 어쨌든.
아, 옆으로 안 되고 <laughs> 위로 갔어?
결과가 있잖아요. 어쨌든.
나름 긍정적인 결과네요.
<laughs> 예.
네.
어쨌든 키는 얻었고.
다만 일단은 부모님이 이제 걱정하시는 탈대치에 대한 걱정은 아직은 안 하셔도 돼요.
예.
이제 중1이잖아요. 진로학기잖아요. 보통 중학교 1학년이. 그러니까 2학년 때부터 사실 본격적으로 공부 준비, 입시 준비가 시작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뭐 초등학교 4학년부터 시작이야. 뭐 그게 뭐 틀린 말은 아닐 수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밑도 끝도 없으니까 본격적인 사실 대입 레이스는 중2 때부터라고 저는 시작을 보는데 아직은 중1이고 중2 때부터 중2 때도 얘가 이렇게 논다.
그럼 이제 놔둬라.
만약에. 근데 만약에 중2 때도 이렇게 노는데 또 15cm가 더 커. 그럼 이득 아닌가? <laughs> 그러면?
<laughs> 자, 조용히 하시고요.
모르겠네. 아유.
예. 어쨌든 펜타킬은 그냥 뭐 그렇게 큰 문제는 못 느끼겠다. 내 아이가 이런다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예. 일단 얘가 수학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아, 그런 것 같아요.
수학적 머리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주변에 대치동에 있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이렇게 막 선행을 막 엄청나게 나가니까 여기에 비교해 보니까 불안하고 막 얘 뒤처져 있는 것 같고 막
불안하죠. 지금 초등학교랑 초등학생 수업 들으라는데.
이게 잠이 오냐, 이 4-5시간 얘는 잘 동안 옆집 아파트 옆집에는 학원 2개씩 가니까 비교를 하고 하니까 자꾸 이게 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동네는 떠나야겠다는 생각도 하시는 거고. 근데 전국적인 전체 중1 대한민국의 평균 학생들로 보면 되게 좀 정상이라고 보거든요.
아, 맞아요. 저도 그 말씀 드리고 싶었는데 원래 중학생이 좀 이럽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일단은 수학 머리가 있으니까 있는 걸로 확인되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예비 중2 겨울방학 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푸시를 해서 뭐 수학 중심으로 이제 좀 약간 체계를 잡아보는 방향으로 가시는 걸 추천을 하고, 뭐 학원이 안 맞으면 인강이나 아니면 개인지도 과외도 있으니까 일단 아이를 조금씩 조금씩 설득을 한번 해보세요.
<laughs> 특히 중2. 예. 기다려라. 과외 했는데. 예.
예, 한번.
홍프로님이 보시기에 이 아이 어떤 상태입니까?
신호등을 비유하면 노란불 정도가 들어왔다.
예. 아, 신호등이 이제 노란불이면 경고 사인인데.
그쵸. 파란불은 직진, 빨간불은 이제 큰일 났다. 노란불은 노란불은
직진. 직진.
정해야죠. 빨리 지나가든지 아니면 멈추든지.
예. 저는 보통 전자를 선택합니다.
멈추던지.
네네. 왜냐하면은 저는 어머님과 이제 자녀의 관계도 보거든요. 부모님이 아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가 없는가. 지금 컨트롤 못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중1 아이인데 어머님 야 너 가야 돼 해.
예.
그럼 아이가 아, 싫어 그러면 해야 돼. 알겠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예. 안 먹히는 것 같아 지금.
어머님이 이제 아이를 의견을 좀 존중하다 보니까 아이 의견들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학원도 하나도 지금까지 안 보내셨다는 것도 사실 좀 놀랍긴 합니다. 대치동인데 심지어.
그리고 이게 초등 때는 사실 뭐 아이의 머리, 공부 머리로 이제 읽으면 이해가 되니까요. 근데 중학교 때는 진짜 여기 공부 머리에다 엉덩이가 들어오고 고등학교 때면 머리보다 엉덩이가 더 큰 힘을 발휘하는 게 맞아요.
네.
지금 여기서 체인지를 해야 되는데 사춘기다 뭐 이것저것 와가지고 체인지를 못 하고 있어요.
네.
한 번 기회가 중학교 때 2학년 때 성적이 나오잖아요.
네.
그 성적이 낮게 나올 경우 아이가 아이고 이게 뭐야, 내가 주변 친구들보다 되게 떨어지는구나 라는 걸 느끼면 그때 이제 이 아이를 제가 분류하면은 엉덩이형보다 머리형 아이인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머리형 아이는 스스로 할 거다. 본인이 이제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끼면 스스로 할 겁니다. 근데 만약에 만에 하나 놀아도 중2 때 성적이 <laughs> 나오는 경우 저는 그게 더 큰 문제라고 봐요.
못 느끼면 이제. 성적이 좀 나오네.
그러면 근데 대치동에 있는 중학교면 성적 받기가 쉽지 않은데
아.
케바케. 약간 달라요. 성적이 나온 학교가 안 나온 학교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오히려 성적이 중학교 때 2학년 때 더 나오는 게 저는 무섭거든요. 나올 경우에는 이제 맞아요.
얘가 안 해도 나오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왜냐하면 아이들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장 눈앞에 있는 거 본인 미래에 대해서 장기적인 플랜을 못 세워요. 그 나이 때는.
그럼 엄마는 중2 성적, 1학기 성적이 안 나오길 기도해야 되나요?
제가 만약에 이 아이 아빠라 그러면 안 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러면 명분이 생기잖아요.
자, 차라리 얘가 성적 보고 충격 먹고 충격 먹어가지고 키는 그만 성장되고 충격으로 인해서
<laughs> 자꾸 키 얘기하지 마.
공부가 한 15cm나 컸다니까 부러워가지고. 예. 공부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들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아이가 아직 진지하게 공부할 생리적인 그 성숙 상태가 없어요.
자세가 안 돼 있는 것 같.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놀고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지금 당장 오늘만 살자예요.
여기다 이제 조금 아이가 머리가 커야 되거든요. 어? 내가 나중에 잘 먹고 잘 살려면 지금 하기 싫은 공부를 참고 해야겠네. 이 생각을 스스로 마음속에서 들어야 되는데 이게 사람마다 느끼는 개인차가 있어요. 초등학교 때 느끼는 아이가 있고 고등학교 때 느끼는 아이가 있어요. 보통 평균적으로 남자아이들이 중3에서 고1쯤 슬슬 깨닫기 시작합니다. 저희도 그랬고요.
네.
대부분 그럽니다.
지금도 못 깨달았습니다. 예. <laughs> 네.
교육 상담 받아야겠네요.
어쨌든 간에. 예.
그래서 그걸 깨닫게 해주는 게 중요한데 그거 한 힘들어요.
그게 되나? 힘들지 그게.
힘든데 조금 앞당길 수는 있죠.
스스로 깨닫게 하는 게. 어떻게 해요?
자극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이런 아이들은 이제 도전의식 같은 거. 야, 공부해가 아니라 야, 한번 중3, 고1 문장 풀어볼래? 너 얼마나 푸나 한번 볼까? 너 옛날에는 저기 영재고도 됐는데 지금은 한번 확인해 볼래? 이런 식으로. 그럼 아이가 아 그래 한번 볼까? 약간 놀이나 게임식으로.
아, 엄마 저리 가. 나 지금 게임해야 돼.
그러면 이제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죠.
아, 이건 빨간불이고.
네, 그러면 이제 아이가 이제 훅 가는 거예요. 그러면 강제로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반응이 좀 있으면 저는 그런 쪽으로 활용할 것 같아요.
일단 좀 아이가 약간의 공부에 대한 자부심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뭐 영재고도 다녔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걸 좀 이용해서 약간 도전 조금 높은 수준의 과제를 이렇게 던져보면서 이제 공부에 대한 뭐 도전, 뭐라고 해야 되죠 그걸?
이용해서 자극. 내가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거를 스스로 머릿속에서 깨우쳐야 되는데,
자극을 한번 줘보자. 아, 그래요? 두 분이 오늘 너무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시네. 저는 얘네 <laughs> 지금 가만히 놔두면 안 돼요.
조져야 됩니까? 아니 정상이라며.
큰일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아니 정상이라며 했잖아. 정상이라면서요.
정상이지만 얘는 그냥 의사를 물어보면 안 됩니다. 당분간. 의사를 물어보면 안 되고 애가 완강히 거부를 하면은 딜을 치는 수밖에 없어요. 자, 야, 내가 게임 하고 싶어? 오케이 하는데 이 게임 한 만큼 학원을 가자.
참 부모 자식 간에 딜을 해야 된다니.
딜을 해야 돼 얘는. 왜냐면 지금 생각이 짧거든. 당장 뭐 하고 싶은 거밖에 안 보이기 때문에 뭐 대학 이런 뭐 진로 얘기해봤자 안 들어옵니다. 이 귀에는 지금. 아무것도 안 들어오고 야, 너 밥 4끼 먹고 싶어? 자, 그럼 학원 하나 더 가. 이런 식으로 최대한 빠른 타이밍에 뭐 초등학생 학원이든 뭐 과외든 뭐 클리닉 학원이든 대치동이니까 최대한 좀 그걸 찾으셔서 당분간 억지로 보내는 수밖에 없다. 스스로 정신 차릴 때까지 기다리면 너무 늦어요 얘는.
참 뭐랄까.
너무 늦습니다 얘는. 절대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 얘는.
제가 아이들을 보면서 좀 매장 깨닫는데 요즘 좀 느낀 게 있거든요.
예.
머리형 아이와 엉덩이형 아이는 뇌구조가 다르구나.
아, 그래요?
네, 머리형 아이는 머리형 아이를 엉덩이식으로 교육을 하면은 야, 효율이 이렇게 안 나나? 하는 걸 느낍니다. 야, 오히려 그렇게 3년 하는 것보다 본인이 그냥 1년 깨닫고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다. 왜냐면은 머리형 아이는 논리적으로 본인이 설득이 안 되면은 연체동물처럼 흐느적거립니다.
그래요. 근데 자극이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면 눈을 반짝이면서 공부를 해요. 저는 그래서 봤을 때 이 아이가 머리형 아이라는 전제 조건 하에 그걸 깨우치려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스스로 깨우치게 해야 된다.
그게 지금 중1이고 이런 감안했을 때
제가 봤을 때 그 한 3년 걸립니다. 예. 3년 걸리면 얘 지금 제일 걱정되는 게 전 수학은 둘째고 영어 개판될걸요? 이 상태면? 안 그래요?
머리형 아이의 또 장점이 있습니다.
예. 영어는 시간 오래 걸려서 안 돼요. 예.
영어는 잘하겠지.
아니, 다녀본 적이 없대잖아요, 지금.
그래서 잘하겠지.
<laughs> 전 빨간불이다. 얘는 지금 놔두면 안 되고 지금 중1 다 끝났잖아요.
저는 아직 파란불이다.
얘 강제로 보내야 돼요. 얘.
근데
감옥에 가둬야 돼. 얘는 지금 가만히 놔두면 안 된다니까.
대치동에 산다고 모든 부모님이 입시 올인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입시 올인 필요 없다니까요.
살다 보니까 여기 산 건데,
남들 하는 만큼만 하면 된다니까 얘는.
부럽다. 살다 보니까 살고 싶다 나도.
살다 보니까 산 건데, 저도 만나보면은, 저희는 그렇게 뭐 좋은 대학에 큰 그게 없다고, 그냥
예. 얘는 탈대치동 절대 금지고요. 대치동을 적극 활용해서 이 아이한테 눈높이에 맞는 최소 영어 수학 학원을 지금 당장이라도 억지로 보내고 아이가 거부하면 딜을 친다. 밥을 한 끼 더 준다 내가.
아니 근데 강력하게, 너무 강력하게 하면 좀 그렇고 일단 얘가 실력이 있다니까요 지금.
안 돼, 얘는 잡아야 돼. 안 돼, 얘는 잡아야 돼, 얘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좀 지켜보시고 겨울방학 한 번만 더 지켜봐시라.
예. 안 돼, 안 돼. 이번 겨울방학 놓치면 끝입니다, 얘는 진짜.
겨울방학까지.
예.
지금 뭐 끝입니까?
제가 봤을 땐 끝이라니까.
중1 겨울방학 놓치면 끝이라고?
중1 겨울방학 놓쳤다고 뭐 끝이에요.
아니, 얘 지금 베이스가 하나도 없어요. 잘 보세요. 사연을 읽어보세요.
아니 베이스가 없는 애가 어떻게 여기 수학을 이렇게 잘 맞아요. 뭐 어딘가 있겠지.
수학은 타고난 거니까.
그건 그게 베이스지 형. 그게.
국어, 영어 베이스가 안 된다니까요, 지금. 영어 얘 충격적인 점수 나올 수 있어요. 이 상태로 계속 가면. 그래서 뭐 아이가 미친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현행 입시 체제에서는 저는 상당한 위기인 것 같고,
이제 다 컸겠지. 이제 사춘기도 끝나고 이 정도 했으면 이제는 폭풍 성장 시기 지났으니까 이제 좀 생각이 바뀔 거야.
예, 슬슬 생각을 좀, 저는 바뀌기 만약에 오래 걸리면 강제로라도 딜을 쳐서 어딜 보내야 된다.
낮잠 4, 5시간은 좀 심각하다.
예. 이건 좀 심각한 거야.
이거는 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거는 좀 상식적으로, 물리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예. 이거는 아니 세보세요.
예.
잠을 10시간 자는 10시간 정도 10시간 이내로 자야 침대에서 자는 거고 24시간 자면 관에서 자는 거거든요. 어? 지금 얘 거의 관에 가까운 잠을 자고 있는 거잖아요. 밤에도 많이 잘 거니까. 어? 이러면 침대를 관으로 바꿔야 돼요, 이제.
자, 자꾸 이상한 얘기 하지 마시고.
어?
잊어버렸겠지만 저희도 어릴 때 돌아보면은 키가 부쩍 큰 애들 얘기 들어보면 하루 종일 잠만 잤다 그래요. 사실은 생물학적으로 정상적인 거예요.
예, 뭐 그럼 맞아요. 예, 맞으나 이제 깨어날 때가 됐다.
네네. 그렇죠. 이제 일어날 때가 됐죠.
아들아. <laughs> 아들아.
근데
침대가 좀 수면 시간이 길면 관으로 바뀌는 침대 없어요.
어?
이게 점점 점점 올라오는 거야. 이렇게 쩍, 쩍, 쩍.
그래서 이제 문이 닫히는 건가요?
탁 잡혀.
근데 제가 보기에는 어머님이 그렇게 입시에 아주 뭐 절대적인 그런 것 같지는.
예, 좀 이렇게 좀 풀어주셨던 것
네.
그러니까
같은데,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대치동에 남아서 사교육을 적극 활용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왕 있으시니까.
근데 오랜만에 보네요.
예.
대치동에 이렇게 세월아 네월아 하는 오랜만이긴 하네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아이들이 중학교 때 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학원 같은 것도 좀 찾아보시고 사교육들을 좀 활용해야 될 타이밍이 슬슬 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